일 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 오늘의 주제는 하체, lower body, 둔부, hip. 엉덩이가 아닙니다. 허리와 다리가 만나는 둔부를 말합니다. 골반, pelvis. 엉덩이, buttocks. 다리, leg. 허벅지, thigh. 그래서 싸이버거가 닭 허벅지 살로 만드는 거죠. 허벅지 앞쪽, lap. 그래서 무릎에 놓고 쓴다고 노트북을 영어로 laptop이라고 합니다. 무릎, knee. 정강이, shin. 종아리, calf. L은 묵음입니다. 발, foot. 복수형, feet. 발목, ankle. 발등, instep. 혹은 top of the foot이라고 하고요. 뒤꿈치, heel. 발바닥, sole. 운동화 솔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가락, toe. 엄지발가락, big toe. 발톱, toenail. 필기하기 귀찮으시죠? Capture time. 다음 시간에는 손으로 돌아올게요. Bye.